건물 일 층에 있는 향리는 들어가는 입구는 조금 이상한 것 같지만 들어가면 깔끔하며 많은 분들의 사인을 볼 수 있습니다. 최소 한 시간 전에 예약을 하면 더욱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병어찌개 일 인 삼만 원, 육사시미 대중소 칠육오. 향리는 엄마를 모셔가고 싶은 집입니다. 이경진 씨는 별로라지만 전주편 최애 병어찌개 역시 맛은 개인차가 있습니다.
한참 보고 걸었네?
따라라라라라. 자, 직접 만든 묵 탱글탱글합니다.
사진 찍는 거 좀 걸었나 봐.
그리고 꼬마, 정성스러운 꼬마 만들었습니다. 이거는 굴무침. 그리고 우리는 다음 반찬이 나오길 기다려. 신안?
네. 신안 목포 통영에서 와요.
반갑군, 신안. 반갑다.
병어찌개 이 인분 일 차 끓여
그러니까
유럽.
나옵니다. 찌개에 대한 설명과 함께 직접 담아주세요.
유럽.
다른 분이잖아 지금.
네.
호박을 빨리 찍어서 세 가지나 들어간대.
이거 호박 이게 틀리죠? 이거
네.
아,
늙은 호박.
늙은 호박,
늙은 호박.
그다음에 여기 단호박. 이게 단호박.
단호박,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새파란 호박 여기.
그것도 무슨 호박이에요?
새파란 바, 조금 반절 늙, 늙은 거.
아, 음, 그 네 가지?
그다음에 감자. 예, 예, 네 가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늙은 호박, 단호박, 파란 호박?
음.
이 고추 아니 아니 다지기도 해서 만들어.
단맛이 호박 때문이라니 이해를 못하니 추가로 육수를 넣어주십니다.
이제 육수 만들면 조금 덜 달아요 또.
아,
호박.
호박이 없으니까 이제.
예. 개발했습니다. 이 메뉴를.
그죠?
아,
전국 일 인자입니다. 저기서 다 보세요.
음.
음. 아니, 호박 때문에 병어를 하신 거예요.
예.
병어 때문에 호박을 하신 거예요.
병어 하는데, 아,
음.
호박을 넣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아, 예, 호박, 예, 제가
그래서 호박을 키운 거야?
<laughs>
옛날에 우리 엄마가 해줬던 거,
음.
음.
친정 엄마가 해줬던 거, 예, 감자도 맛있잖아요.
감자도 맛있네요. 음.
호박이 감자 맛인데?
감자, 감자를 먹어봐.
아, 맛있다.
그럼 호박 맛이 틀려. 이거 호박 국내산 생물 있으니까.